건우야,
왜 불러?
넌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?
내 엄마 아빠가 나 이렇게 놔줬어.
그렇게 귀엽게 살아가는 소감은 어때?
피곤해.
뭐가 피곤해?
아, 진짜 계속 만지네.
야, 이럴 때가 좋은 줄 알아.
야, 별로 안 좋거든?
너 심장, 오늘 심장사상충약 먹을까?
간식이나 내놔. 싫어.
너 그거 간식인 것 같아 보이지만 그거 약이야, 이 바보야.
나도 다 알거든.
알면서 먹었어?
그래, 한번 먹어주는 척 하니까. 이 바보 같은 주인놈.
건우야,
그만 좀 불러. 내 이름 다 알겠다.
너 콧물이 날리지 마.
난 콧물 흘려도 귀여워서 괜찮아.
너 귀여우면 단출하니?
귀여운 게 최고야.
그건 그래. 너 너무 귀여워서 계속 만지고 싶잖아.
아, 정말 피곤해. 귀엽게 생겨서.
아이고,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태어나래.
엄마 아빠 감사합니다.
근데 되게 리무버 없니? 아이라인 이런 거 지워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거 천연이야, 이 기집애야.
건우야, 일로 와봐, 건우.
싫어, 어디가 와, 이 기집애야.
건우 성격이 이상해졌네?
아, 이제 나갈 거니까 문이나 열어봐. 문 열어 빨리. 얼른 열어. 지금 내가 보고 있잖아.
싫어.
왜 이래? 평소에 잘 열어주더니.
알았어, 열어줄게. 자.
안녕. 즐거웠어.
너 나갔으면서 왜 들어와, 다시?
노크를 했으면 빨리빨리 열어줘야지. 늘어 터졌네. 있었어. 내 욕했어?
어.
아, 진짜 이놈의 주인놈들은 감시를 철저히 해줘야 돼.
너 지금 감시하러 들어왔어, 누나들?
그래, 나 빼고 내 욕할까봐 감시하러 들어왔어.
건우야, 솔직히 말해봐. 너 우리 가족 없을 때 사람으로 변신하지?
그래, 내가 요새 밥 해먹잖아.
야, 그럼 밥값도 벌어라, 야.
야, 너 지금 나 찍어서 돈 버는 거 모를 줄 알아? <laughs> 내가 다 봤어, 스마트 티비로.
이게 그냥 버는 게 아니야, 건우야. 야, 그 월급 다 너한테 다시 붙고 있어. 너 그렇게 세상살이 다 알면서 사는 거 아니야. 뽀뽀! 그래도 너 내 뽀뽀 좋지, 사실.
어쩔 수 없지 뭐, 여기서 밥 먹고 살려면.
아, 이거 너 비즈니스야?
비즈니스야.
그냥 먹고 살기 힘들겠다, 너도.
맞아.
얼굴 마사지 시작하겠습니다.
가끔 이런 짓만 안 하면 더 좋겠어.